예쁜 귀신 나오면은 귀접해달라 할 거잖아, 너네 이 변태들아.
본녀거리는 여자 vs 고귀한 하루 되라는 여자.
<laughs>
침대 밑 대상력이 불 좀.
야, 너네는 뭐 할 건데?
주고 찌그러져야지.
예, 본녀거리는 여자, 말끝마다 고귀한 하루 되라는 여자. 둘 중에 한 명 <laughs> 무조건 골라야 돼. <laughs> 그럼 뭐 할 건데? 이 데이트를 갔어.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
드렸습니다. 가.
둘 중 하나만 고르기도 빡세가 세상에 존재한다는 거임.
본녀는 오늘 파스타가 먹고 싶느냐
쉽
왜 좀 끊어놓 가라
아해야. 그리고 막 이제 밥 먹을 때마다 옆에 싹 보면서 넌 굶음을 아느뇨?
애인 척 할래 잖아.
본녀는 진우 쿠키를 먹어봤느뇨?
안 될까요?
그러고 후자는 전화할 때마다 이제 저예요?
같아.
네. 오늘 저희 만나기로 했죠? 이제 밖에서 만나. 이제 음식집 들어갔어. 밥 먹을 때도 막 양식 예의 다 차려가지고 막
그런 게 아니 조용한 게 좋아서.
둘 다 패션이 달라.
스프 근데 또 잘못 배웠어. 스프 원래 거꾸로 떠먹어야 되는데 숟가락 거꾸로 그냥 뒤집어서 떠먹어 막 핥아 먹어.
중요함 빨리. 들어보니 바스가 더 낫네.
그러면서 개훈수해.
옆에서 이렇게 함 하루가 되느냐.
뭐 예의도 못 배우셨나요? 이러면서 막 개훈수하고 그러고 밥 다 먹고 결제하고, 결제는 대신 해줌.
그래서 머릿속 피가 같은데 바스는 눈치랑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주는 거 내가 녀가 낫지.
돈 많은 이제 귀족이니까. 대신 나올 때마다 고귀한 하루 되세요!
먹고 집 한번 불러달라 할 거 생각하면 어지럽네요.
이러면서 나와. 어.
바스는 주인님으로 모실 수 있음.
그래? 아, 그 대신 본녀는 이제 그거야. 본녀는 위험할 때 이제 아사유검 해가지고 파칭
낼 테니까 조용히 해줄래?
아무래도 개방거지 본녀보.
해가지고 막 개멋있게 구해줌.
바퀴벌레도 잡아주나요?
바퀴벌레 대신 못 잡아.
난 빈곤 바스.
걔 무시함. 바퀴벌레 안 잡아줌. 아해야, 그것도 못 잡느뇨? 사내 새끼가 그걸로 무서워하면 어떡하느뇨?
본녀가 옆에 같이 다니는 일상이 일단 사회적으로 위험한 것 같음.
하면서 이제 본인은 이제 허공답보 해가지고 천장에 서 있음.
본녀가 지내장로
아해야, 그딴 것도 못 잡느뇨?
구해주면 뭐해 미친 사람 하나 가고.
그러고도 네가 남자 있느뇨? 하면서 막 개무시. 바스는요? 바스는 이제 이런 거지 같은 집에서 못 살아요 하면서 우리 헤어져요. <laughs>